뭐 하는 사람인지 몰랐다. 아빠 친구로만 알고 있었다. 이게 재미있다는 판단 하에 나온 말이라면 더 문제입니다. 이건 김민종 씨에게 너무 무례한 말이었잖아요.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제가 지난 9월 2일 JTBC 히든싱어 7번째 시즌 3화 김민종 씨 편을 보다가 속이 부글부글 끓어서 테레비평 목요일자 영상, 그러니까 8일에 올라갈 영상 대본을 다 썼다가 며칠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삭제를 하고 말았어요. 그 이유는 그 이야기의 중심에 98년생, 그러니까 올해 26살이죠. MC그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굳이 테레비평에서 거론하지 않아도 시간이 흐르면 스스로 깨닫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이었어요. 예정대로라면 목요일 저녁에 영상이 업로드 됐겠죠. 그런데 그 목요일 날 MC그리의 서면 인터뷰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그 기사를 읽어보고 어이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명절에 한복을 차려입고 이 듣기 싫은 소리를 하게 됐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MC그리 씨가 꾸준한 방송활동의 비결로 책임감을 꼽았대요. 아버지도 그렇고 제가 몸담고 있는 브랜뉴뮤직에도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다고 했답니다. 그의 말인즉 한때는 방송 수저라고 불리기도 했죠. 그 이야기를 안 듣는 것은 결국 개인의 능력이에요. 다르게 마음먹고 나니 일도 들어오고 잘 풀리게 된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방송을 보면 여전히 더도 덜도 않고 방송 수저 맞습니다. 지금 무슨 말이래요? 본인이 책임감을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나 봐요. 저는 히든싱어를 보면서 아니, 꼬꼬마 시절부터 방송을 했으니까 지금 방송물 먹은 게 15년이 넘는데 무슨 방송을 저따위로 해 한심해서 혀를 찼었는데요. 이게 서면 인터뷰잖아요. 그렇다면 소속사 홍보팀의 대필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JTBC 히든싱어 7번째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전 시즌하고 비교해서 별 달라진 점은 없는데 연예인 판정단 구성이 매우 아쉽습니다. 이건 뭐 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그런데 MC그리가 1화부터 3화까지 계속 판정단으로 나왔습니다. 김민종 편 첫 번째 스테이지가 끝난 다음에 이런 발언을 해요. 김민종 씨가 뭐 하는 분인지 모른다. 가수인지 배우인지 회사 이사인지 아예 몰랐다. 아빠 친구로만 알고 있었다. 그래서 보컬 실력만 가지고 골랐다.
이게 무슨 멍멍이 소리래요. 노래 잘하는 사람을 뽑으라고 그 자리에 앉혀놓은 게 아니잖아요. 그날의 가수와 음색 창법이 가장 비슷하지 않은 참가자는 몇 번인지, 또 김민종 씨는 몇 번 방에 있는지 그걸 골라내라고 앉혀놓은 겁니다. 그런데 판정단으로 1화, 2화, 3화 계속 출연했으면서 판정단의 역할이 무엇인지 똑바로 모르고 있는 거예요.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른다. 아빠 친구로만 알았다. 이게 재미있다. 이런 판단하에 나온 말이라면 더 문제죠. 김민종 씨에게 너무나 무례한 발언이었잖아요. 연예계와 아예 인연이 없는 일반인 청년이라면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어릴 적부터 연예계에 발 걸치고 살아온 인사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하느냐고요. 애초 누가 봐도 듣는 귀 없어 보이는데 MC그리를 판정단에 앉혀둔 제작진 도대체 왜 그러신 거예요? MC그리 씨가 2018년 7월에 그 아버지죠. 김구라 씨가 진행하는 MBC 선을 넘는 녀석들에 출연했습니다. 스케줄 때문에 자리를 비운 샤이니 민호 씨를 대신해서 투입이 됐는데요. 제가 언젠가 테레비평에서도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민호 씨 앞편에는 차은우 씨가 나왔습니다. 차은우 씨나 민호 씨나 뭘 하더라도 워낙 세상 열심히 준비해서 하는 열정적인 스타일이다 보니까 건성건성 시간 때우는 MC그리가 비교될 수밖에 없죠. 설민석 씨가 설명하고 있으면 휴대폰 보고 있거나 창밖 보면서 멍 때리고 있거나, 그러다가 세계적인 석학 유발 하라리를 만나러 가게 됐는데 김씨 부자 둘이서 빠져나가서 경치 좋은 곳에서 따로 오붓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잡담이나 늘어놓으면서 영어회화 개인 교습을 붙여줬건만 너는 왜 주문 하나를 똑똑히 못하느냐, 뭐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선을 넘는 녀석들은 단순한 여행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역사 공부를 하러 외국까지 간 거예요. 그런데 그 두 부자는 뭐 하자는 건지 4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그런데 나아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서면 인터뷰를 보면 본인이 나아졌다고 성숙해졌다고 하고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시청자들이 그 어린 김동현 시절부터 쭉 지켜봤습니다. 착해요. 천성이 밝고 꼬인 데가 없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김구라 씨가 자식복에 있는 건지 엇나가지 않고 잘 자랐습니다. 하지만 착하다고 해도 눈치가 없으면 그건 민폐입니다. 보세요. 그 대중의 정서를 아직도 파악을 못하잖아요. 2020년에 KBS 땅만 빌리지의 아버지 김구라 씨와 함께 나왔었죠. 그 MC그리 씨가 가방 없이 비닐봉지를 들고 왔더라고요. 10월인지 11월인지 날씨가 꽤 추웠는데 슬리퍼를 끌고 왔습니다. 그래서 김구라 씨가 당황해서 같은 멤버인 오마이걸의 효정 씨, 배우 이기우 씨 보기가 민망했던지 계속 내가 사준 가방은 어떻게 하고 저 비닐봉지를 들고 왔느냐, 얘가 어릴 적부터 연예인 생활을 해서 뭘 잘 모른다, 이렇게 변명을 하더라고요. 20대 중반이에요. 이제 나이 30을 향하고 있는데요. 자기 갈 길을 찾을 궁리를 해야 되지 않나요? 연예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대중이 뭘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정도는 파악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 얘기 이제 그만하고 자기 얘기를 하세요. 아니 왜 뜬금없이 MC그리가 히든싱어7의 판정단일까 잠깐 생각해 봤어요. 여기 CP가 조승욱 PD님이더라고요. 조승욱 PD는 이 JTBC를 음악 예능의 강자로 만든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JTBC로 이적하기 전에 KBS 불후의 명곡 CP였어요. MC그리의 아버지인 김구라 씨가 모종의 사건으로 하차하기 전까지 불후의 명곡 스튜디오 진행을 했으니까 아버지의 입김인가 인맥 덕인가 의심을 하게 됩니다. 의심을 아니 할 수 없는 것이 MC그리의 방송 출연 뒤에는 거의 대부분 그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MBC 라디오스타만 봐도 최다 출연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5번 출연했습니다. 거의 매년이죠. 라디오스타 출연이 방송인들, 예능인들에게는 크나큰 기회입니다. 라디오스타 한번 출연으로 일약 스타로 발돋움한 연예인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라미란 씨, 박나래 씨, 장도연 씨가 바로 그렇죠. 그러나 MC그리는 5번이나 출연했음에도 화제성이 없었습니다. 레파토리가 아버지 얘기, 어머니 돈 사고 낸 얘기, 그게 거의 다이기 때문이에요. 현재 티빙 웹 예능 결혼과 이혼 사이에 아버지와 함께 출연하고 있고요. 그리고 KBS 이별도 리콜이 되나요에 고정 출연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5일자 방송에서 과거 아버지와 어머니가 경제관념이 달라서 많이 싸웠다고 말해서 그게 기사화 됐더라고요. 아마 기사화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작진이 부추겼을 수 있습니다. 기사가 하나라도 나와야 프로그램 홍보가 되는 세상이니까 기사를 보고 사람들이 아, 이런 프로그램이 있구나 하잖아요. 이 세 프로그램을 합하면 회당 100만 원만 받아도 1000만 원이 훌쩍 넘네요, 한 달에. 소속사가 따로 있으니까 MC그리 씨 몫은 한 700, 800 정도 되려나요? 아버지 김구라 씨가 아들이 요즘 돈벌이를 잘하고 있다고 흐뭇해 하던데 그 소속사가 라이머 씨가 대표로 있는 브랜뉴 뮤직이죠. 라이머 씨가 2014년 9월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다음에 11월인가 MC그리가 라이머 씨의 그 브랜뉴 뮤직에 소속이 됐습니다. 라이머 씨는 그 이후에 2019년 또 2022년 두 차례 라디오스타에 다시금 출연한 바 있습니다. 2019년 6월 5일 그 690화는 아예 MC그리하고 같이 출연했어요. 언젠가부터 라디오스타는 김구라 씨 그 사유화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SBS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 출연자는 대부분이 라디오스타에 출연합니다. 이젠 코스가 됐죠.
방송사들이 시청자의 외면을 받게 된 데에는 그 인맥 챙기기가 한 몫을 했지 싶어요. 개인적인 친분 말고도 그 소속사 차원에서 그렇게 꽂아놓고 끼워놓고 한다고 합니다. 드라마 주인공 하나에 그 소속사 배우 몇이 따라오는 거, 이거는 기본이라고 합니다. 인기 스타가 섭외되고 나면 거기에 따라올 배우들을 감당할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을 예상하고 있었는데 서너 명을 요구하면 난감하잖아요. 없는 배역을 만들기도 하고 이미 대본 리딩까지 다 마쳤던 배우에게 출연 불가를 통보하기도 해야 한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소속사가 없고 소속사가 힘이 없는 배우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는 거죠. 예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MBC 전지적 참견 시점의 경우 몇몇 소속사 위주로 돌아가더라고요. 이영자 씨가 지난번에 느닷없이 유튜버 소영 씨 집들이에 초대됐잖아요. 소영 씨가 바로 이영자 씨와 같은 소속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영자 씨 인맥으로 유튜브 채널 홍보를 한 것이고요. 가끔 나오는 트로트 가수 조명섭 씨, 그리고 홍현희 씨, 제이슨 씨도 이영자 씨와 같은 소속사입니다. 출연하는 매니저들이 다 같은 소속사인 거죠. 그런가 하면 콩고 사람 조나단 씨가 요즘 방송 출연이 잦던데, 조나단 씨는 유병재 씨의 소속사 샌드박스와 계약을 했습니다. 전지적 참견 시점부터 라디오스타까지 MBC 예능을 쭉 섭렵 중입니다. MBC 예능이 좀처럼 되살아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놈의 그 인맥에 휘둘리기 때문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40이 넘는 나이에 뜻밖의 기회를 얻어서 방송 칼럼니스트가 됐습니다. 그때 찾아온 그 기회를 무심히 흘려보냈다면 그건 정말 상상도 하고 싶지 않은 일이에요. 물론 소소하니 글 쓰는 일이야 계속 했겠지만 방송 칼럼니스트는 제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에게 주어진 특별한 기회를 귀히 여기지 않는 사람을 보면 답답해요. 아주 속이 터집니다. 그리고 그 귀한 거 모르는 인물들에게 마치 마감 세일 하듯이 그 중요한 일거리들을 척척 안겨주는 제작진들에게도 화가 납니다. 방송 출연에 목말라하는, 소외된, 빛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2021년 1월 MBC 놀면 뭐하니 신인 발굴 프로젝트에 출연했던 김혜준, 이은지, 김승혜, 하준수, 신규진 5명의 개그맨들이 이 순간 생각납니다. 첫 지상파 예능 출연이라고 잔뜩 긴장했었죠. 그중 몇 분은 불과 한 해 만에 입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보세요. 주요 예능 프로그램 1회 출연이 놀라운 도약의 발판이 되어주잖아요. 방송 제작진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그 귀한 기회를 잘 살릴 수 있는 꼭 필요한 사람에게 주세요.